영혼의 쉼터를 찾아주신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부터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로 섬길 조복선 목사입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성령 안에서 우리 자녀를 위하여 기도하길 원합니다. 주님, 이 땅의 자녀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신다 약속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한나에게도 여호와께서 나의 구하여 기도한 바를 허락하신지라. 그러므로 나도 그를 여호와께 드리되 그의 평생을 여호와께 드리나이다 라는 고백을 저희들도 올려드리길 원합니다. 우리 자녀에게 가장 좋은 것이 무엇인지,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만이 아십니다. 우리 자녀들을 맡기오니 보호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세상의 자녀 양육법으로 가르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기도할 때 주시는 지혜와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분명한 지시를 받을 수 있도록 부모된 저희들을 연약함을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자녀들에게 부지런히 가르치길 원합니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하나님이심을 우리 자녀들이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만을 사랑하기를, 집에 앉았을 때이든지 길을 갈 때이든지 누워있을 때이든지 일어날 때이든지 이 말씀을 강론하게 하여 주시고 손목에 매게 하시고 미간에 붙여 표를 삼게 하여 주시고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하여서 우리 자녀들에게 가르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자녀들을 선물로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자녀들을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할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자녀의 어떤 면을 계속 주시해야 하는지 깨닫게 하시고 또한 자녀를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하심에 맡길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위험의 가능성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주관하심을 아는 평안과 기쁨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우리의 자녀들을 하나님께 맡깁니다. 하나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우리의 보호자가 되시고 인도하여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